7월 7일 고상한 일은 다 어렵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라. 마태복음 7장 13절에서 14절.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려면 고상한 일은 모두 어렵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 어려움이 우리를 탈진케 하거나 웅크리게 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어려움 때문에 극복을 위해 분발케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어려운 삶은 영광스러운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구속에 감동되어 하나님의 최고봉을 위해 나의 최종 선에 닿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자신의 주권적 은혜로 예수님의 대속을 통해 인간을 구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속에서 기쁘신 뜻대로 행하시기 위해 역사하십니다. 그러나 이 구속의 체험은 실제 생활 속에서 우리가 실행해 나가야 합니다. 일단 우리가 하나님이 명하시는 것을 하기 위해 주님의 구속의 바탕 위에서 출발하면 우리가 실천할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못하는 것은 실제로 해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위기를 당하면 우리가 실생활에서 구원을 체현시켜 왔는지 아닌지가 드러납니다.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께 순종하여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을 실천하면 위기가 올 때 우리의 본성과 하나님의 은혜가 다 함께 우리를 지탱해 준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어려운 일을 맡겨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그리스도의 구속은 복된 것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영웅적이고 거룩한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가치를 하나하나 모조리 실험대에 올려놓고 그 진가를 달아봅니다. 예수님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기 자녀가 되는 조건들을 우리에게 감해 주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깊이 닮게 하여 결코 나약한 인간들로 만들지 않습니다. 실제 문제에 부딪히며 예수님의 제자로서 고상한 삶을 사는 것은 엄청난 양의 연단이 있어야 합니다. 연단과 노력 없이 고상하게 될 수는 없습니다. 아멘.